프라하 1일차 궁금하시죠? 와, 건물들이 너무 예뻐요. 파스텔 톤. 여러분, 지금 프라하 성을 거의 왔는데요. 프라하 성에 바로 가시면 오르막길을 걸으셔야 돼요. 그래서 프라하 성에서 스트라호프 수도원이라는 곳에 내리셔가지고 수도원 구경하고 내려가면서 보시면 훨씬 수월하게 여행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스트라호프 수도원에 왔습니다. 오늘 화장 완전 마음에 드는데 날씨가 엄청 좋아요. 날씨운이 엄청 좋았다. 여기가 이렇게 수도원이고 체코 view가 얼마나 좋다고 이렇게 소문이 났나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이렇게 프라하 성으로 가는 길입니다. 수도원에서 바라본 view 너무 예쁘죠? 우와, 진짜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 프라하만의 감성이 있잖아요. 성들도 많고 눈도 이쁘고 그런 것들을 너무 즐기고 싶었고 또 까를교 거기서의 그 낭만을 잊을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 부다페스트에서 저는 1월 1일 그 폭주 터지는 걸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프라하와 부다페스트를 새해 첫날 기념으로 했습니다. 와, 이런 곳에 이렇게 골목에 식당이 있네요. 와, 힘들어. 이 계단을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핫둘, 핫둘. 예쁘다. 있는 게 프라하 성이고 여기 앞에 있는 거는 광장이에요, 여기가. 또 그 영국처럼 근위병 같은 분이 지키고 있네요, 앞에. 위에서 보는 프라하 시내의 view입니다. 와, 이 갈색갈색한 지붕이 너무 예쁘네요. 우와, 예쁘다. 우와, 우와. 성 안으로 들어왔는데 엄청 큰 건물이 맞이하네요. 우와, 너무 크다. 여러분, 오늘 내부에 들어가려 했는데 실패했습니다. 왜냐면 오늘이 일요일이거든요? 근데 일요일이 무슨 날인가요, 여러분? 예배하는 날이죠. 예배하는 날이니까 사람이 너무 많고, 그리고 예배하는 날이라 그런 건지 3시 30분까지밖에 안 하는 거예요. 저희 지금 1시인데 줄이 진짜 어느 정도로 기냐면 여기랑 이 모든 성 한 바퀴를 다 돌아도 이게 와, 말이 안 돼요. 교회예요. 우와. 이렇게나 교회에 진심인, 성당에 진심인 유럽 못 들어가도 티켓을 주셨는데 이거 다음 내일 와도 되고 그 다음날 와도 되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괜찮다. 여기 전망대를 간대요. 여기 전망대가 간데 계단이 320개가 넘는다는데요. 이렇게 패스가 되게 이쁩니다. 너무 힘들다. 계단이 몇 개고 바발이 몇 개고 계단이 몇 개고. 오지 마세요. 제발 제발 오지 마세요. Help me. Help me. 아! 와. 사람들 저보고 웃고 있어요. 오지 마, 제발. 와, 이 view를 보려고 제가 저 수백 개의 계단을 오르고 올라서 왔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와, 저기 강이 진짜 미쳤다. 한강보다 큰 것 같아. 아, 다르네. 이 갈색갈색 지붕이 다르네. 와, 여러분, 이렇게 프라하 성의 꼭대기에 왔는데요. 너무 예쁩니다. 와, 여러분, view가 미쳤습니다. 너무 예뻐요. 성 타워 후기. 너무너무 view가 좋지만 체력이 안 좋다면 오지 마시라. 그렇지만 저는 만족했어요. 저희는 지금 황금소로로 갈 겁니다. 와, 왜 이렇게 여긴 계단을 좋아하는 걸까? 여기 이렇게 갑옷들이 전시되어 있거든요. 뭔가 이 체코가 굉장한 그 전쟁의 그런 자부심이 있는 나라인가 봐요. 오, 무서운데 1450 목소리 모양. 근데 이렇게 무거운 거 메고 어떻게 싸워? 우와. 총을 맞을 수가 없네. 가 있는데요. 여기 스타벅스가 뭐 세상에서 제일 이쁘대요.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view 미쳤죠? 진짜 view 너무 예쁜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와, 노을 지고 있는데 이렇게 스타벅스에서 라떼 한 잔. 너무 예쁘다. 행복해. 근데 저 오늘 여기 프라하 성에서 이렇게 사진 찍어달라고 어떤 외국인들이 저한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찍어주는데 갑자기 저한테 너 코트 너무 예쁘다 하면서 저한테 코트 예쁘다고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한국 거야? 이러는데 완전 국뽕 찼음. 아직도 이렇게 크리스마스 분위기 낭낭하고 오늘 저는 크리스마스 마켓도 가고 굴뚝빵도 먹고 할 거랍니다.
내려왔는데 여기 이렇게 트리도 너무 예쁘고 거리가 와, 이게 프라하의 연말 이렇게 트리랑 여기 트램 되게 old한데 되게 예쁘죠? 너무 좋다. 저희가 길 가다가 갑자기 포크스라는 프라하 식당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먹어보려고 왔는데 약간 학생 비슷한 거 팔고 스테이크랑 이런 거 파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구운 족발이랑 그리고 pork knuckle 해가지고 약간 학생 같은 부위를 파나 봐요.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튀긴 게 맞는 것 같거든요. 이것저것 파네요. 여기 이렇게 들어왔어요. Thank you. 여러분과 맥주를 함께하기 위해 와, 이거는 감자전이고 이거는 프라하식의 그 학생 같은 거고요. 이거는 스프입니다. 생맥주랑 먹어볼게요. 스프 먹어볼게요. 이 스프 먹고 있는데 진짜 김치찌개 맛이 납니다. 왜일까요? 감자탕 맛이 나, 근데. 이거를 이렇게 잘라서 먹어볼게요. 아보카도가 찐이다. 얘네 김치를 좋아하나 봐. 김치 파스타? Wow. 와, 여기 근데 확실히 아까 그게 김치찌개 맛이 났다니까? 하는데 여러분 이렇게 그냥 local 마트 그냥 왔거든요? 근데 이런 새우탕이랑 이런 거 팔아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 얼마나 많이 오는 거야, 프라하에. 전통 스낵일 것 같은 느낌? 여기도 치어 판다. 다 있네. 이런 되게 신기하다. 체코. 체코 거고 얘 체코 거래요. 와. 여기가 이제 까를교 초입인 것 같거든요? 여기가 그거다. 여기가 이게 굴뚝빵 파는 거예요. 예쁘죠? 예쁘다. 너무 행복하다.
와, 아까 위에서 본 그 강이 제 눈앞에 있는데요. 너무 예쁩니다. 우와, 파리나 영국이랑 또 다른 느낌이에요. 우와, 이 잔잔한 느낌의 프라하. 예쁘다. 겨울에 교환학생 온 거 완전 행복하다. 겨울에 오길 잘했어요. 여기저기 다닐 수 있고. 여러분, 여기가 까를교입니다. 와, 근데 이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하늘에 별이 진짜 많아요. 여기 이렇게 예수님 십자가도 있네요. 이렇게 이게 손흥민이래요. 그래서 이걸 열면 이강인 선수도 있고 막 김진수 선수 막 이런 선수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각 나라별 팀원들이 다 안에 들어있도록 나라별로 또 팀별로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또 럭비도 있고 축구도 있고 너무 신기해요. 회오리 감자다. 진짜 회오리 감자인데? <laughs> 아, 회오리 감자가 수입한 거였어? 머리 완전 예뻐요. 와. 와, 여러분, 여기가 크리스마스 마켓인데요. 엄청 예쁩니다. 와. 와, 트리 너무 예쁘다. 야, 제일 이쁘다, 프라하. 와. 마켓이 이렇게 예뻐요. 우리 잃어버리면 안 돼요. 진짜 역대급 내가 본 트리 중에 제일 이뻐. 우와. 이렇게 여기 위에서 노래도 나와요.
این داره واقعا آهنگری می‌کنه. آره میگم که.
독일이랑 비교를 해보니까 여기는 Wurst가 아니라 핫도그 아니면 이 치킨을 빵이랑 같이 먹네요. 이게 프라하랑 독일의 차이점. 체코 전통 버거래요, 이거는. 우와. 체코 전통 버거랑 아, 이게 sweet potato fries라 해서 이렇게 파네요. 프레첼도 팔고 되게 신기한 게 많네. 이게 체코의 굴뚝빵이래요. 누텔라가 있고 클래식이 있다. 빵 웨이팅이 오래 걸리는 이유? 이렇게 직접 굴뚝빵을 실시간으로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 보이시죠? 우와. 저렇게 이걸 다 롤링을 직접 하시네요. 이렇게 직접 다 만드십니다. 따끈따끈하게 구운 굴뚝빵 클래식으로 시켜봤습니다. 맛있겠죠? 와, 냄새 미쳤다. 이렇게 굴뚝빵 시켰어요. 굴뚝빵이 아닌가 봐. 쫀득쫀득한 느낌이 나거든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쫀득함 미쳤어요? 우와, 이렇게 쫀득해요. 맛있어. 엄청 쫀득한 추러스 맛. 아. 근데 아쉬운 건 여기는 그런 판트 제도나 우리가 글리바인 컵 모으는 것처럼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랑고스가 먹고 싶다. 이렇게 체코도 독일처럼 이런 초코 딸기를 먹네요. 맛있나 봐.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게 이 크리스마스 마켓의 랑고스라는 건데요. 이게 헝가리에 있는 호떡 같은 건데 저번에 프랑크푸르트에서 먹었었거든요. 그거 똑같이 먹으려고 왔어요. 우와, 떼꾸이. 이렇게 와, 크리스마스 마켓 너무 예쁘죠? 여기가 프라하성 내부인데요. 장식도 많고 저기 트리도 있고 저게 성얀 네포무츠키의 은제 무덤이래요. 저게 2톤을 써서 만든 건데 은 2톤이래요, 여러분. 왕비를 지키려다가 순교한 인물을 기리는 상징이라고 해요. 2톤의 은, 가장 신성한 예배당이래요. 우와, 프라하성 내부 구경 완료. 프라하에서 등산을 한다? <laughs> 이게 그냥 산티아고지 이게. view는 예쁘다. 페르닌 타워 도착. 이렇게 예쁜 view를 보고 있어요, 여러분. 신시가지에서 이렇게 구시가지가 보이는데 저기 사람 빽빽한 곳이 카펠교거든요. 저기도 보이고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굴뚝빵을 프라하에서 먹습니다. 또 먹어요. 어제도 먹었는데. 저는 따끈따끈한 오리지널로 시켰어요. 맛이 좀 다르다. 프라하의 화약탑입니다. 근처에 크리스마스 마켓도 있어서 같이 보고 구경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이렇게 화약탑 위에 올라왔는데 프라하에서 야경이나 전망을 본다는 건 계단을 올라야 한다는 겁니다.
신시가지? 아, 여기가 구시가지. 그리고 이렇게 지나서 여기가 이제 신시가지 쪽이에요. 이렇게 양쪽에 불이 있는데 원래 할아버지가 켜주신다고 해요, 직접. 이렇게 유람선도 다니고요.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여기 강가에 다 식당이랑 레스토랑들이 이렇게 다 있는데 너무 낭만 있어요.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해가 지는 걸 보고 야경도 볼 것 같아요. 해를 켜고 이렇게 성이 보여요. 예쁘다. 번째 날인데 와, 너무 추워가지고 또 패딩을 입었어요. 근데 여기 지금 국립박물관 들어가는 줄이 이렇게 길고요. 약간 보니까 내부가 오페라 가르니에, 그 파리에 있는 오페라 가르니에랑 비슷한 느낌이더라고요. 호텔 조식이 꽤 괜찮아서 진짜 맨날 먹는데 와, 진짜 배 터지게 먹습니다. 그래서 든든하게 왔다. 오늘 너무 늦게 나왔어요. 한 12시에 나와가지고 힘들어요. 프라하 국립박물관인데요. 우와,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미쳤죠? 완전 공주공주 이렇게 들어왔는데 와, 너무 예쁘죠? 국립박물관. 우와, 작품들도 이렇게 있고 천장도 너무 예뻐요. 우와, 벽화가 멋있다. 우와, 이런 마차도 있네요. 여러분, 맘모스예요, 맘모스. 우와, 엄청 크다. 저희는 박물관 구경을 다 하고 이제 하벨 시장으로 넘어갑니다. 여기 이렇게 한정거장 지하철 타고 오니까 되게 예쁜 건물들이 많아요. 여기가 이렇게 하벨 시장이고 팔고 있어요. 이렇게 거리 자체가 다 상점이어서 이렇게 쭉 마켓이 있답니다. 이렇게 장식품도 팔고, 이런 거 귀엽다. <laughs> 이렇게 프라하 모양 초콜릿. 초콜릿이 또 프라하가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초콜릿을 되게 많이 팔고. 그럼 싼 거야? 여러분, 컵 뭐 살지 너무 고민돼요. 뭐 살까요? 고민된다. 맛있겠다. 와, 근데 맛있어 보이긴. For the Czech traditional donut? Is this the traditional donut? Or right?
Yes, yes. It's a Kartoffel Knödel. Knedlik. I don't know if it's the same, but it's good.
<laughs> Ah, really?
<laughs> We are pretty popular. It's like a dumpling.
What is your recommend? A dumpling?
Yeah.
Ah, okay. So I'm gonna do the traditional one.
Sweet or savory version?
Sweet or what?
Savory, salty.
Salty? Sweet?
Too many questions, huh? <laughs>
Yeah. What is more traditional?
The salty.
아, 오케이.
Pork.
네, 여기 체코의 traditional <laughs> 도넛, 약간 dumpling 같은 거라고 해서 사봤습니다. 네, 저 만두처럼 생겼다. 한번 먹어볼게요. 우와, 이 시계탑에 정각만 되면 소리가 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이거 제 첫눈입니다. 첫눈. 까를교 앞에서 이렇게 첫눈을 보다니 행복하다. 여러분, 지금 눈보라가 흩날리고 있는데 크루즈를 타러 지금 가고 있어요. 와, 근데 저 프랑크푸르트에서는 겨울에 눈 보기가 너무 어려워서 못 봤는데 이렇게 유럽까지 와서 보니까 낭만 너무. 여기 프라하에 명품 거리가 있다 해서 왔는데 저희는 폴로나 가볼게요. <laughs> 폴로. 첫눈 오는데 여기가 프라하성이 보이고 있는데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음료도 팔고 view가 너무 예뻐요. 와, 여러분, 여기 크루즈에서 위에서 보는 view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우와, 진짜 너무 아름답고 와, 미쳤어. 너무 예쁘다. 여러분, 저기가 프라하성이고요. 우와, 너무 예쁘다. 까를교 지났어요. 프라하 꼭 오세요, 여러분. 여기 가볼게요. 여러분, 저 흑맥주 먹으러 프라하 왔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겠죠? 여기는 1리터짜리도 있습니다. 여러분, 제 첫 흑맥주 한번 먹어볼게요. 와, 와, 너무 맛있다. 여기 양파도 올라가고 이렇게 가져오고 여기 이렇게 마늘이 있어요. 마늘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타르타르를 얹어서 먹는 거예요. 소리가 난답니다. 맛있겠다. 육회를. 그래서 이렇게 타르타르를 얹어서 먹는 거예요. 먹으면 극락. 와. 난 독일에서 육회를 먹을 수가 없잖아. 여러분, 저 흑맥주 너무 맛있는데 이거 약간 커피 맛이 나는 것 같은데 흑맥주 커피가 들어있나요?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오리 다리고요. 굴라시인데 dumpling 만두랑 같이 나오는 거라서 시켜봤어요. 흑맥주랑 이거는 고구마 튀김. 근데 한국에서도 이거 맛있잖아요. 여기서도 당연히 맛있겠죠?
오! <laughs> Thank you. Your pronounce is really good. Thank you. <laughs> 맥주 하나 더. 맛있다. 이 재즈 클럽 가볼게요. 재즈바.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It doesn't look like it's stopping. We've got some corn for popping. Turn the lamps down low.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Yeah, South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South Korea. <laughs> That's really important.
Yeah.
Yeah.
So you're traveling. You live in Germany?
Yeah, for exchange student.
Student?
Yeah, student.
Okay. Understand. Welcome. Have a good time.
Yeah, děkuji.
Good. And we have a number of people who are here from, oh, yes, Korea. Korea, welcome.